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섬뜩하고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전라북도 해안부대에서 전해들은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 어디를 가나 땡땡매, 땡땡꼴식의 이름을 달고 있는 곳이 있는데, 이런 곳은 예전에 무속인이 살았던 장소이거나 깊은 골짜기이거나 인가와 떨어진 곳이다. 그런데 해안부대 근처에도 서당매라는 곳이 있었다. 이 이야기는 그 서당매에서 있었던 일이다. 어느 날 말년 병장인 이병장과 김병장은 2인 1조로 경계 근무를 하러 새벽에 해안 초소로 갔다. 두 사람은 전역을 한 달 남짓 남겨둔 상태여서 다른 부대 같으면 근무에서 열외였을 텐데 전라북도 해안부대는 병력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근무를 서야 했다. 둘은 아이고 우리는 지질이 복도 없는 놈들이다 라면서 억울해했다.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흐르는 한여름이었지만 산 하나를 지나 초소에 도착했다. 근무에 들어간 두 사람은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이런저런 잡담을 나누었지만 좀처럼 시간이 가지 않았다. 그날따라 바닷바람도 없고 끈적끈적한 날씨여서 근무는 지루함 그 자체였다. 이야깃거리도 바닥난 둘은 묵묵히 달빛이 어린 수평선을 바라보기만 했다. 그러던 중 이병장은 밀려오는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그만 잠이 들고 말았다. 그런데 갑자기 찬 기운이 느껴져 살며시 눈을 떴다. 같이 근무를 서는 김병장이 문 쪽에 기대어 밖을 보고 있는 것이 보였다. 좀 더 잘까 하다가 실눈을 뜨고 쪼그려 앉은 채 앞에 서 있는 김병장을 바라보았다. 그런데 그때 김병장 앞으로 소복을 입은 여자가 미끄러지듯 지나가고 있었다. 주위는 쥐죽은 듯 조용했고 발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여자는 마치 공중에 떠서 미끄러지듯 움직이고 있었다. 소름이 돋은 이병장은 너무나도 무서워 앞에 있는 김병장을 부르지도 못하고 그냥 눈을 질끈 감은 채 여자가 어서 지나가기만을 빌었다. 잠시 후 눈을 떴을 때 여자는 보이지 않았다. 어느 정도 진정한 이병장은 후들거리는 손을 내밀며 앞에 있는 김병장에게 말했다. 야, 너 혹시 방금 지나가는 여자 봤냐? 그러자 밖을 보고 있던 김병장이 말했다. 어, 봤어. 뒷모습까지 다 봤는데 다리도 없는 게 뒤돌아올까 봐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질렀어. 문 앞에 서 있던 김병장은 여자가 자신의 뒤를 돌아 앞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보았지만 혹시나 다시 돌아올까 무서워서 못 본 척 서 있었던 것이다. 그날 새벽 두 사람은 더 이상 잠들 수 없었고 순찰 중이던 소대장이 오기만을 눈이 빠지게 기다렸다. 다음 날 두 사람은 원사로부터 서당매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해안부대는 1980년부터 해안 경계를 시작했고 이전에는 전투경찰이 그곳에서 해안 경계를 맡았다고 한다. 그 당시 서당매에는 유명한 무당이 살았는데 딸이 하나 있었다고 했다.
그런데 어느 날 해안 초소에서 근무를 서던 전투경찰 한 명이 그 딸을 강간했고, 그 딸은 초소에서 조금 떨어진 해안가 절벽에서 뛰어내려 자살했다고 한다. 그 후로 경계 근무를 서다가 절벽에서 떨어져 다치는 병사들이 생겼다고 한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절벽은 길이 없는 구석에 있어서 그 절벽까지 일부러 올라가지 않는 이상 거기서 떨어질 수 없다는 것이다. 어쨌든 지금은 절벽을 철책으로 둘러쳐 놓아서 더 이상 추락 사고가 발생하는 일은 없었다. 하지만 이상한 여자를 목격한 사람은 그 후에도 계속 생겨났다고 전해진다. 이번 괴담은 군대훈련소입니다. 훈련소에서는 돌아가면서 불침번을 서는데 그날은 동기들이 불침번을 서는 날이었다. 동기인 어군과 비군은 새벽 2시 정도에 불침번을 서게 되었다. 내가 있던 생활관은 복도 끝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로 건물 출구에 붙어 있다시피 했다. 한여름이라서 생활관 건물은 문을 활짝 열어놓은 상태였다. 불침번을 서던 어가 나무에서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했다. 너무 놀란 어는 비가 있는 쪽으로 뛰기 시작했다. 그 순간 생활관 앞에 방충망이 갑자기 덜컥 열렸다. 많은 사람이 모이는 훈련소 내에서는 귀신 이야기가 자주 떠돈다. 훈련이 막바지로 갈수록 친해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많았는데 특히 여름이면 대부분이 귀신 괴담들이었다. 나는 어가 겪은 이야기를 그 다음날 들었다. 당연히 헛것을 봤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다른 동기의 얼굴이 굳어지기 시작했다. 몇 시였어? 그거 본 게? 새벽 2시 정도. 동기는 그 말을 듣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한마디 했는데 듣고 있던 우리 모두는 사색이 될 수밖에 없었다. 어제가 우리 아버지 49재가 끝나는 날이었어. 동기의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아들을 보러 왔던 것이다. 지금으로부터 2년 전 학교 복학 시기보다 일주일 빨리 군대에서 전역한 나는 의도치 않게 집에서 일주일 정도 휴식을 가지게 되었다. 그 일주일이란 시간을 하루 종일 컴퓨터 게임만 하고 보냈다. 전역하고 나서 마음껏 놀 수 있는 시간을 보상받고 싶었던 것 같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사건이 발생했다. 아마 금요일이었을 것이다. 내가 사는 곳은 6층짜리 아파트의 1층이었는데 우리 아파트 뒤로 3층 높이에서 시작되는 커다란 담이 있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아파트는 지하 3층 아래로 땅을 파서 지어진 곳이다. 아파트의 3층 높이가 지상 1층인 셈이었다. 금요일 새벽만 되면 내 방에는 아파트 뒤쪽 길에 가로등 불빛이 비쳐들어왔다. 우리 집 쪽이 번화가에서 멀리 떨어져 있긴 하지만 근처에 대학도 두 곳이 있고 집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 반대쪽에는 큰 병원이 있는 곳이라서 사람들의 왕래가 잦은 동네였다. 그래서 금요일 늦은 저녁만 되면 주 5일째 근무 덕분에 동네가 시끌벅적했고 거리에도 늦은 시간까지 가로등 불빛이 밝았다.
나는 그날도 밤을 새울 작정으로 게임에 몰두하고 있었다. 뒷베란다를 통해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이 내 방 창문까지 닿았다. 나는 가로등 불빛을 의지해 방에 불을 끈 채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치익 사박 사박 치익. 게임 소리 때문에 신경 써서 듣지 않으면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은 소리였지만 이상하게 귀에 거슬리는 소리였다. 무언가를 땅바닥에 질질 끄는 소리 같기도 하고 발걸음 소리 같기도 했다. 더 자세히 듣기 위해 스피커의 볼륨을 줄이고 집중해보니 바로 베란다 밖에서 들리는 소리였다. 뒷베란다 밖으로 펼쳐진 아파트 뒤에는 화단이 있었는데 거긴 관리원 빼고는 출입 금지 구역이라 열쇠가 없으면 들어가지 못하는 곳이었다. 담 위쪽에서 들리는 소리도 아니고 화단에서 그런 소리가 들리니 갑자기 호기심이 일기 시작했다. 그래서 뒷베란다로 나가 귀를 기울이고 있었는데 오른쪽 끝 창문에 사람 그림자가 어른거렸다. 가로등 불빛에 의해 아파트 뒤로 들어간 사람의 그림자가 보인 것이다. 아마도 도둑일 것이라는 생각이 스쳤다. 무언가를 끄는 소리는 연장 소리인 듯했다. 거기까지 생각이 미치자 잽싸게 방으로 들어가 새어나가는 모든 불빛을 차단했다. 그래도 예비역 육군 병장인데 도둑놈 한번 잡아보자는 생각에서였다. 그리고는 숨소리를 죽이고 다시 뒷 베란다로 가서 그림자의 형태를 살폈다. 이윽고 쇠가 시멘트 바닥에 마찰되는 소리가 들리고 오른쪽에 나타났던 그림자는 슬그머니 왼쪽으로 옮겨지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내가 있는 창문 앞에서 멈춰섰다. 그림자가 지나가면 몰래 창문을 열어 신원을 확인해 보려고 마음먹었다. 그런데 갑자기 내 앞에 우뚝 서버렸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그렇게 선 그림자는 한동안 그 자리에 미동도 없이 서 있다가 갑자기 위로 쑥 올라가 버렸다. 아파트의 양쪽 옆에는 가스배관이 있는데 내가 서 있는 곳이 그 배관의 위치와 가까운 곳이었다. 그래서 도둑이 윗집을 털려고 배관을 타는구나라고 생각했다. 나는 더는 못 기다리겠기에 창문을 있는 힘껏 열어젖혔다. 도둑에게 잡혀갈래? 아니면 내 선에서 끝낼까? 라고 외치려는 순간 그 자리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담 쪽을 봤더니 역시나 지나가는 사람 한 명 없었다. 잘못 봤나 싶어서 문을 닫으려고 할 때 창문에 그림자가 다시 보였다. 순간 너무 놀라서 뒷걸음질을 치다가 다리에 힘이 풀려 엉덩방아를 찍고 말았다. 그제서야 깨달았다. 처음에는 그림자가 다시 생기는 것 때문에 놀라서 뒷걸음질 쳤지만 진정하고 담 쪽을 확인하니 가로등이 꺼져 있었다. 그 불빛에 의해 화단에서 생긴 그림자라면 우리 집 창문에 그림자가 비치는 것은 불가능했다. 화단에 사람이 있었다면 가로등과 사람은 거의 90도 각도를 이루기 때문에 그림자가 밑으로 생기지 우리 집 창문에 비칠 수 없었다. 생각이 거기에 미치자 방 침대로 뛰어들어가 있는 불을 다 켜고 한동안 오들오들 떨며 겨우 잠을 청했다.
그렇게 어렵게 잠이 든 나는 어렴풋한 구급차 소리에 잠을 깼는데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3층에 사는 아저씨가 공사 현장에서 가져온 기다란 체인으로 목을 매달아 자살했다는 이야기였다. 간밤에 나를 오싹하게 했던 그림자는 목 매달아 대롱대롱 매달린 그 아저씨였던 것이다.